지금부터 공개하는 내용은 여러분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130년 전 독일의 한 경제학자가 남긴 충격적인 예언이 최근 바이에른 지역의 오래된 도서관에서 발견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예언이 2027년 인류에게 닥칠 경제 대재앙을 정확히 예측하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추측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이 예언이 맞춘 세계적 경제 사건들의 정확도는 무려 88%에 달합니다. 그런데 가장 충격적인 예언이 바로 2027년부터 시작됩니다. 전 세계가 경제적 혼란에 빠진 지금 대부분의 국가가 성장률 둔화로 고통받고 있지만 놀랍게도 단 하나의 국가만이 전례 없는 경제적 붕괴를 경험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충격의 중심에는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동아시아의 한 나라가 있습니다. 이미 우리 주변에서 이 예언의 징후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변화의 시작점은 2025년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지금 이 순간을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여러분이 이제부터 알게 될 진실은 경악스럽습니다. 바로 이 이유 때문에 여러분은 이 글을 끝까지 읽어야 합니다. 하인리히 뮐러, 이 이름은 지금까지 세상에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이 이름은 현대 경제학을 새롭게 해석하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19세기 말 독일 뮌헨 대학에서 경제학을 가르쳤던 그는 평범한 교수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깊은 연구 중에 그는 놀라운 경제 패턴을 발견했고 그것을 비밀 문서에 기록했습니다. 기계가 인간을 대신하고 돈이 하늘에서 쏟아질 때 가장 강한 호랑이가 무너질 것이다. 이것은 하인리히 뮐러가 1894년 기록한 문장입니다. 당시에는 아무도 이 말의 의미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의 예언들은 뮌헨 대학 도서관 지하 창고에 묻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불과 8개월 전인 2024년 9월 독일 학술 연구팀에 의해 발견되었습니다. 발견된 고문서를 분석한 국제 경제학자들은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뮐러는 1929년 대공황, 1970년대 오일 쇼크, 1997년 아시아 외환 위기, 2008년 글로벌 금융 위기, 그리고 가장 최근에는 2024년 세계 인플레이션 위기까지 정확히 예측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예언 중 가장 중요한 부분이 2027년부터 시작된다는 사실에 전 세계 경제학자들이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하인리히 뮐러의 예언 중 동아시아에 관한 내용은 더욱 놀랍습니다. 그는 반도의 국가가 세계 경제의 시험대가 될 것이라고 명확히 언급했습니다. 그가 말한 경제적 대격변은 2027년 한국에서 시작될 충격을 가리키며 이것은 단순한 경기 침체를 넘어 경제 시스템의 근본적 붕괴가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아침 고요의 땅에서 큰 바람이 일어나 온 세상의 경제를 흔들 것이다. 하인리히 뮐러의 예언은 한국의 전통적 별명을 직접 언급했습니다. 어떻게 그가 130년 전 독일에서 아침 고요의 나라라는 한국의 별명을 알고 있었을까요? 이것만으로도 그의 예언의 신빙성이 높아집니다. 뮐러의 예언 중 이미 실현된 것들을 살펴보면 그가 한국 경제에 대해 언급한 내용도 현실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그는 기술 발전이 정점에 달했을 때 경제적 역설이 시작되고 가장 앞서 달려온 국가가 가장 먼저 넘어질 것이라고 했습니다. 최근 한국의 급속한 디지털화와 기술 혁신은 이미 그의 예언의 첫 번째 부분이 실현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역사의 가장 위험한 순간에 서 있습니다. 하인리히 뮐러의 예언이 계속해서 현실이 된다면 2027년은 한국 경제 역사상 가장 암울한 해가 될 것입니다. 뮐러의 문서에 묘사된 경제 대재앙은 독특한 패턴과 놀라운 연쇄 반응을 지닌 현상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이 신비로운 경제 붕괴가 어떻게 한국과 세계의 미래를 바꿀지 그 예언의 세부 내용을 반드시 살펴봐야 합니다. 하인리히 뮐러의 예언서에는 경제 대재앙에 대한 놀라운 묘사가 담겨 있습니다. 그는 이것을 하늘에서 떨어지는 금덩어리가 독이 되는 시대라고 표현했습니다. 일반적인 경기 침체와는 전혀 다른 성격을 지닌 현상이라는 것이죠. 그는 기술 발전이 오히려 경제를 파괴하는 역설적 상황을 만들어낼 것이라고 묘사했습니다. 뮐러의 기록에 따르면 이러한 경제 붕괴는 기계의 완성이 인간의 몰락을 부르는 때로서 2027년 봄부터 한국에서 갑작스럽게 시작됩니다. 그는 기존 경제학자들이 예측하지 못한 새로운 형태의 위기를 가져올 것이며 그 충격이 수개월 만에 전 세계로 확산되는 힘을 가졌다고 합니다. 뮐러는 이 재앙의 특징까지 묘사했는데 표면적으로는 호황처럼 보이지만 내부에서는 급속히 붕괴되는 기형적 경제 구조라고 했습니다. 지금 한국의 경제 상황을 보면 뮐러의 예언이 더욱 의미심장하게 다가옵니다. 최근 2025년부터 시작된 극심한 저성장과 건설업 부진은 새로운 종류의 위기를 예고하는 분위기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기존 경제 모델에 대한 전문가들의 불신이 커지면서 완전히 다른 성격의 충격이 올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뮐러는 이러한 경제 대재앙이 큰 기술 혁신 이후에 나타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그가 말한 기술 혁신이 무엇인지는 명확하지 않지만 인공지능의 확산이나 자동화의 완성 또는 새로운 에너지 기술의 등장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 발전이 촉매제가 되어 경제 시스템이 감당할 수 없는 변화를 받아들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는 2024년 말부터 시작된 급속한 AI 도입과 자동화로 인한 일자리 대체를 경험하고 있지 않습니까? 흥미로운 점은 뮐러만이 이런 예언을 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200년 전 영국의 경제학자 토머스 멜서스도 이와 비슷한 경고를 남겼습니다. 그의 저서에서 기술의 진보가 인구를 넘어설 때 경제적 대재앙이 온다는 구절이 있습니다. 이것이 뮐러가 말한 기계와 인간의 역전 현상과 같은 의미를 가리키는 것일까요? 더욱 놀라운 것은 우리나라의 조선시대 실학자 박지원도 비슷한 내용을 언급했다는 점입니다. 열하일기에는 기술이 사람을 앞설 때 나라가 위태로워진다는 구절이 있습니다. 여러 시대의 석학들이 이렇게 일치하는 경고를 했다는 것은 단순한 우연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뮐러의 예언에 따르면 이러한 경제 대재앙은 2027년 상반기부터 본격적으로 한국에서 시작되며 2028년에는 그 충격이 아시아 전체로 확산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는 단순한 경기 침체가 아니라 경제 시스템 자체의 근본적 변화를 가져오는 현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2027년부터 2030년까지의 기간은 이러한 경제 대재앙으로 인해 세계 경제가 완전히 재편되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하인리히 뮐러의 예언에서 가장 무서운 부분은 바로 2027년부터 2030년까지 기간에 관한 내용입니다. 그는 이 기간을 기계가 인간을 삼키고 새로운 질서가 피로 물들 때라고 표현했습니다. 세계 경제 구조가 완전히 뒤바뀌는 기간이라는 것이죠. 뮐러는 기존 선진국들의 경제 우위가 급격히 무너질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특히 기술에 의존하던 국가들의 경제적 지위가 하루아침에 역전되고 새로운 경제 체계가 형성된다고 했습니다. 그가 130년 전에 쓴 기록에는 철의 말이 스스로 달리고 하늘의 새가 사람 없이 날 때 반도의 호랑이가 굶주림에 시달릴 것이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여기서 철의 말은 자동차를, 하늘의 새는 무인기를 의미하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놀랍게도 현재 기술 발전을 보면 이러한 예언이 현실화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율주행차와 드론 기술의 급속한 발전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최근 미국과 중국의 기술 패권 경쟁이 격화되면서 기술 의존도가 높은 국가들이 새로운 위험에 노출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국은 경제 충격의 진원지가 될 위험을 안고 있습니다. 뮐러는 한국이 단순한 경제 위기를 넘어 경제 시스템의 완전한 붕괴를 경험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반도의 나라가 기술의 덫에 빠져 경제의 미로에서 길을 잃을 것이라는 그의 말은 한국의 기술 의존적 경제 구조의 한계를 정확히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가 한국 경제에 미칠 영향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뮐러는 호랑이의 땅에서 금이 모래로 변할 것이라고 표현했습니다. 한국의 주력 산업들이 하루아침에 경쟁력을 잃고 경제 전체가 급속히 위축될 것이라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특히 반도체, 자동차, 조선업 분야에서 기술적 패러다임의 급변으로 한국이 우위를 상실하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대재앙의 시기는 동시에 수많은 경고 신호와 함께 찾아옵니다. 뮐러는 호랑이의 길이 막히기 전에 징조가 나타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는 특히 부동산 시장의 급격한 변화와 금융 시스템의 불안정성이 급증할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건설업체들의 연쇄 부도와 부동산 가격의 폭락이 첫 번째 신호가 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또한 한국 내부에서도 이러한 변화에 대한 준비 부족이 재앙을 더욱 키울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낡은 그릇에 새 술을 담으려 하다가 모든 것을 잃을 것이라는 구절은 기존 경제 시스템으로는 새로운 기술 혁명을 감당할 수 없음을 의미합니다. 이 과정에서 사회적 혼란과 정치적 불안정이 경제 위기를 더욱 심화시킬 수 있지만 결국 이 위기를 통해 완전히 새로운 경제 질서가 탄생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뮐러가 예언한 이 대재앙의 시기에는 국제관계의 급격한 변화도 함께 찾아옵니다. 그는 세계 경제의 중심축이 동아시아에서 다른 지역으로 이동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특히 중국과 일본의 경제적 영향력이 크게 변화하면서 한국이 새로운 위치를 찾아야 하는 상황이 올 것이라는 예언은 우리에게 경각심을 불러일으킵니다. 그는 큰 용이 잠들고 해의 나라가 어두워질 때 반도는 홀로 서야 할 것이라고 기록했습니다. 이는 중국 경제의 침체와 일본의 경제적 쇠퇴 속에서 한국이 독자적인 생존 전략을 찾아야 함을 의미합니다. 뮐러는 이 시기에 한국이 경제적 고립을 경험할 수 있다고 예측했습니다. 기존의 무역 파트너들과의 관계가 악화되고 새로운 경제 블록에서 소외될 위험이 크다는 것입니다. 일본과 중국의 이러한 변화는 전 세계 경제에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세계 2위와 3위 경제 대국의 동반 침체는 글로벌 경제에 치명적인 충격을 주게 됩니다. 뮐러는 용과 해가 모두 힘을 잃을 때 세계 경제의 균형이 무너지지만 반도만이 가장 큰 타격을 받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한국이 이러한 경제적 격변 속에서도 특별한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는 예언입니다. 뮐러는 위기의 한복판에서 새로운 길을 찾는 자가 나타날 것이라고 기록했습니다. 이는 경제적 재앙 속에서도 혁신적인 해결책이 한국에서 나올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러한 글로벌 경제 변화는 한국에게 전례 없는 도전을 제공합니다. 뮐러는 고립된 섬이 되느냐, 새로운 다리가 되느냐는 선택의 기로에 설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이는 한국이 경제적 위기를 기회로 전환할 수 있는 가능성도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그는 동시에 준비되지 않은 자는 풍랑에 휩쓸려 사라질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러한 예언은 한국인들에게 위기에 대한 철저한 준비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뮐러는 이러한 경제적 대변혁과 정치적 변화 사이의 연관성을 강조했습니다. 경제가 무너질 때 정치도 함께 흔들린다는 그의 말은 경제 위기가 사회 전반의 재구성을 가져올 것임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그는 또한 위기는 새로운 지도자를 부를 것이라고 예언하기도 했습니다. 이 놀라운 예언들은 최근 독일에서 발견된 추가 문서들을 통해 더욱 구체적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 새로운 발견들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상세하고 광범위한 예언의 전체 그림을 펼쳐 보이고 있습니다. 독일 뮌헨 대학 도서관에서 뮐러의 원본 예언서와 함께 발견된 후속 연구팀은 추가 문서들을 계속해서 발굴하고 있습니다. 가장 충격적인 발견은 바로 2024년 12월에 찾아낸 미공개 기록으로 여기에는 한국 경제에 관한 더욱 구체적인 예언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 기록에는 2027년 여름 반도 국가에서 경제에 큰 지진이 일어날 것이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현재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경제 지표들과 정확히 일치하는 이 예언은 많은 경제학자들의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뮐러는 심지어 이 재앙이 일어나는 구체적인 상황까지 묘사했는데 기존 산업 구조의 갑작스러운 붕괴와 함께 새로운 공포가 시장을 덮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 문서들의 발견 과정도 매우 흥미롭습니다. 독일 정부의 역사 문서 디지털화 프로젝트 중 우연히 발견된 이 문서들은 처음에는 그 가치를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국제 경제학자들이 뮐러의 과거 예언들이 현실화된 사례를 확인하면서 이 문서들의 중요성이 급부상했습니다. 현대 과학기술을 동원한 분석 결과 종이의 연대와 잉크 성분이 뮐러의 생존 당시의 것임이 확인되었고 필체 분석을 통해 진정성이 입증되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뮐러의 예언이 세계 여러 지역의 다른 경제 예측들과 일치한다는 사실입니다. 미국의 헤지펀드 창업자 레이 달리오도 2025년께 2008년과 같은 경기 침체가 올 것이라고 예측했으며 이는 뮐러의 예언과 시기적으로 유사합니다. 또한 중국의 고대 경제서인 관저에도 기술이 사람을 넘을 때 경제가 무너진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러한 여러 시대와 지역의 예언들이 한국을 중심으로 한 경제 대재앙을 언급하고 있다는 사실은 단순한 우연으로 치부하기 어렵습니다. 그들은 모두 2027년을 기점으로 한 큰 변화를 예측했으며 그 변화의 진원지에 동아시아, 특히 한국이 있다고 말합니다. 뮐러의 최신 발견 문서들은 앞으로 일어날 사건들의 구체적인 시간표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에 따르면 2025년 하반기에 한국에서 경제적 불안이 시작되고 2026년 말에는 첫 번째 충격파가 나타날 것이라고 합니다. 2027년 중반부터는 본격적인 경제 붕괴가 시작되며 2028년에는 이것이 전 세계적으로 확산된다고 예측했습니다. 이 모든 예언들이 현재 한국에 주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이미 위기의 초기 단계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 한국 경제의 성장률이 급격히 둔화되고 있습니다. KDI는 2025년 한국 경제가 0.8% 성장에 그칠 것이라고 전망했으며 이는 잠재 성장률을 크게 하회하는 수준입니다. 또한 건설 투자 부진과 내수 침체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의 주력 산업인 반도체와 자동차 산업에서 급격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으며 인공지능과 자동화로 인한 일자리 대체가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들은 뮐러의 예언이 현실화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징표일 수 있습니다. 뮐러의 새로운 문서들은 우리에게 미래를 위한 준비를 촉구합니다. 그는 변화의 쓰나미가 갑자기 밀려올 때 준비된 자들만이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이 예언이 지시하는 미래에 어떻게 대비할지를 진지하게 고민해야 할 시점에 있습니다. 한국 경제의 구조적 전환, 그리고 그 중심에 있을 경제적 대격변의 가능성을 주목해야 할 때입니다. 뮐러 예언의 핵심은 한국이 단순한 경제 위기를 넘어 경제 패러다임의 완전한 전환을 경험할 것이라는 점입니다. 그는 반도 국가가 기술의 노예에서 새로운 주인으로 거듭날 것인가 아니면 영원히 몰락할 것인가의 갈림길에 설 것이라고 적었습니다. 이는 한국이 경제적 재앙을 통해 오히려 새로운 발전 모델을 찾을 수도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미 우리 주변에서 이런 변화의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제조업 중심의 경제에서 서비스업과 새로운 기술 산업으로의 전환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스타트업과 벤처 기업들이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른바 K-이노베이션이 새로운 글로벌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는 것입니다. 뮐러는 이러한 K-이노베이션이 2027년부터 본격적으로 세계 경제의 새로운 축을 형성하기 시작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반도의 지혜가 서구의 자본과 만나 새로운 경제 문명의 기초를 세울 것이라는 그의 말은 한국이 경제적 위기 속에서도 혁신의 중심지가 될 수 있음을 암시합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한국의 경제적 회복력이 이미 과거 위기에서 입증되었다는 사실입니다. 1997년 외환 위기와 2008년 글로벌 금융 위기에서 한국은 다른 나라들보다 빠르게 회복했습니다. 한국의 역동성과 적응력은 그 어느 때보다 강력해졌습니다. 하지만 뮐러의 예언에 따르면 2027년의 위기는 과거와는 완전히 다른 성격을 갖습니다. 그는 이번에는 돈의 법칙이 바뀌고 일의 개념이 사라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기존의 경제 모델로는 해결할 수 없는 근본적 변화가 온다는 의미입니다. 이러한 변화에 성공적으로 적응하는 과정도 뮐러가 상세히 묘사했습니다. 옛 것을 버리는 용기가 새 것을 얻는 지혜보다 먼저 와야 할 것이라는 그의 말은 한국이 기존 경제 시스템에 대한 근본적 재검토를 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대변혁의 시기에 한국인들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뮐러는 시험을 받는 자들이 먼저 깨어나야 다른 이들도 길을 찾을 수 있다고 표현했습니다. 이는 한국인들이 먼저 새로운 시대의 경제 원리를 이해하고 실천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한국인들에게는 전례 없는 도전과 함께 새로운 기회가 주어집니다. 뮐러는 반도의 사람들이 위기를 받아들이고 변화할 때 가장 큰 보상을 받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우리가 이 경제적 격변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참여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구체적으로 한국인들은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뮐러는 세 가지 핵심을 제시했습니다. 첫째, 기술과 인간의 조화. 둘째, 개인과 공동체의 균형. 셋째, 혁신과 안정의 평행. 이 세 가지 원칙을 실천하는 사회가 될 때 한국은 경제적 재앙을 새로운 도약의 발판으로 만들 수 있다고 그는 예언했습니다. 물론 이 과정에는 수많은 고난도 따를 것입니다. 뮐러는 가장 어두운 밤이 새벽 전에 온다고 경고했습니다. 국내적으로는 실업률 급증, 기업 도산, 사회적 불안이 경제적 혼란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국제적으로는 한국에 대한 신뢰 하락과 투자 철수가 심화될 것입니다. 그러나 뮐러는 이러한 도전들을 한국인들이 슬기롭게 극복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호랑이의 후손들은 어려움을 통해 더욱 강해질 것이라는 그의 말은 한국 역사에서 볼 수 있듯이 위기가 오히려 성장의 기회가 될 것임을 시사합니다. 이제 우리는 중요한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뮐러가 예언한 경제적 시험을 받아들이고 새로운 패러다임에 적응할 것인가? 아니면 기존 방식에 안주하며 변화의 물결에 휩쓸릴 것인가? 역사는 지금 이 순간 우리의 선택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곧 다가올 2027년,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할까요? 지금까지 우리는 하인리히 뮐러의 충격적인 예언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그가 예견한 가장 중요한 사건들을 정리하고 앞으로 우리가 무엇을 기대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뮐러의 예언 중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2027년 여름부터 시작될 한국의 경제 대재앙입니다. 그는 이것이 2027년 중반부터 한국에서 시작되어 2028년에는 아시아 전체를 뒤흔들 현상으로 묘사됩니다. 이 재앙은 단순한 경기 침체가 아니라 경제 시스템 자체의 근본적 변화를 가져올 것이라고 합니다. 뮐러는 이 현상의 특징과 진행 과정까지 구체적으로 묘사했습니다. 기술이 만든 풍요가 오히려 가난을 부르는 역설, 연결된 세상에서 더욱 고립되는 모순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는 기존의 경제학 이론으로는 예측할 수 없는 새로운 형태의 위기가 될 것이라고도 했습니다. 이 재앙의 정체성은 여전히 수수께끼에 쌓여 있지만 그것이 가져올 변화는 분명해 보입니다. 한국의 새로운 운명도 뮐러 예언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는 한국이 경제적 재앙을 통해 오히려 새로운 경제 모델의 선구자가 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특히 2028년부터 2030년까지의 기간은 한국이 경제적 폐허에서 새로운 혁신의 중심지로 부상하기 시작하는 시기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기존의 경제 강국들이 혼란에 빠지는 가운데 한국은 새로운 균형점을 찾는 실험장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징후에 주목해야 할까요? 뮐러의 예언이 실현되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몇 가지 중요한 지표들이 있습니다. 첫째, 그는 2025년 말 건설업계에 대규모 구조조정이 일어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이것은 부동산 버블 붕괴의 전조이거나 금융 시스템의 불안정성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둘째, 2026년 상반기에 주력 제조업체들의 급격한 변화가 있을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이는 자동화와 AI 도입으로 인한 산업 구조의 근본적 변화일 수 있습니다. 셋째, 뮐러는 하늘의 별들이 특별한 배열을 이룰 때 경제에 큰 변화가 시작될 것이라고 했는데 이는 2026년 말의 특정 천체 현상과 연관될 수 있습니다. 또한 사회적으로도 중요한 변화가 예상됩니다. 뮐러는 반도에서 젊은이들이 먼저 변화를 감지하고 기성세대에 경고를 보낼 것이라고 했습니다. 실제로 최근 한국의 젊은 세대들 사이에서는 기존 경제 시스템에 대한 근본적인 의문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의식의 변화는 2026년부터 더욱 가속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뮐러는 반도의 화폐가 새로운 가치를 얻거나 완전히 무력해질 것이라고 했는데 이는 한국 원화의 국제적 위치 변화를 의미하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국제금융시장에서 원화의 위치 변화는 뮐러 예언의 경제적 측면이 실현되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지표가 될 것입니다. 이 모든 예언과 지표들을 종합해 볼 때 우리는 중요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미래는 이미 시작된 것일까요? 뮐러의 예언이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깊은 경제학적 통찰에서 비롯된 것이라면 우리는 이미 새로운 시대의 문턱에 서 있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이러한 예언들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뮐러는 우리에게 특정한 미래를 예고하는 것이 아니라 가능성의 세계를 보여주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의 예언은 한국인들에게 자신들의 선택과 준비에 대해 생각해 볼 기회를 제공합니다. 우리가 경제적 시험대에 설 것이라는 예언은 우리에게 더 큰 책임감과 각오를 요구합니다. 앞으로 다가올 변화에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뮐러는 정신적 준비와 실질적 준비가 함께 이루어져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정신적으로는 기존 경제관념에서 벗어나 새로운 패러다임을 받아들일 준비가 필요하며 실질적으로는 경제적 충격에 견딜 수 있는 준비가 필요합니다. 또한 그는 개인의 힘만으로는 한계가 있다고 했습니다. 이는 급변하는 시대에 강한 공동체 의식과 상호 협력이 중요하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이 변화의 시기를 지혜롭게 준비한다면 뮐러가 예언한 위기를 새로운 기회로 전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 놀라운 예언의 여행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2025년에서 2030년으로 이어지는 이 중요한 시기, 우리 모두가 역사의 증인이자 참여자가 될 것입니다. 함께 이 새로운 시대를 맞이할 준비를 시작합시다. 다가올 날들은 우리가 상상했던 것보다 더 험난하지만 동시에 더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이 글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